여러분, 오늘 우리 읽었던 마태복음 12장 46절에서 50절 말씀을 가만히 보다 보면 앞부분에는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에 대한 논쟁이 계속해서 나왔어요. 그리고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요나의 표적을 구하면서 그때 예수님께서 또 다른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 결국 그 사망의 권세에 무덤에 들어가셔서 사흘 만에 부활하실 그 기적밖에 없음을 나타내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오늘 이 마태복음 12장 46에서 50절의 내용을 보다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 갑자기 예수님의 가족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혹시 성당에 다녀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성당의 이 캐톨릭과 천주교와 우리 개신교의 차이가 이 본문에서 확실하게 드러나는 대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천주교에서는 예수님의 형제들이 마리아가 낳은 친자식이 아니라고 주장을 해요. 자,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낳은 이후에도 순결을 유지했다라고 천주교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그대로 그 순결을 유지한 채로 나중에 승천했다라고 캐톨릭 천주교에서는 가르칩니다. 자, 그런데 우리 개신교는 그걸 인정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그 형제들 또한 마리아의 소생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믿는데, 자, 47절에 보다 보면 화면 띄워줄 수 있나요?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천주교에서 많이 보는 성경, 공동 성경 번역을 비롯해서 이 캐톨릭 신자들이 보는 성경에 보면은 이 47절이 대부분 빠져 있어요. 그들이 번역을 한 성경책은 시내 사본이나 바티칸 사본이라 해가지고 47절을 빼고 46절과 48절을 이어서 보게 되는데, 그 빼고서도 사실 말이 됩니다. 한번 46절과 48절 화면을 띄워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48절 넘어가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자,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께서 지금 무리들과 어느 안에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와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이 예수님께 뭔가 말하려고 집 바깥에 서 있다라고 누군가 얘기했는데, 이 얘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그 안에 있는 무리들에게, 아마 제자를 비롯한 예수님을 따랐던 무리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이걸 간단하게 얘기하면 누가 내 가족이냐 물음이에요. 너희들은 지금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이 문 밖에 있다고 얘기하는데 내가 도대체 누가 내 가족이라고 말을 했더냐, 이 얘기거든요. 자, 이런 배경이 여러분 47절을 빼고 우리 천주교가 왜 46절과 48절의 말씀을 그냥 이어서 보게 되느냐. 사실은 이 부분은 마리아의 이 동정녀, 이 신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47절을 고의적으로 빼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천주교에서는. 그래서 여러분 4세기경에 여러분 에피파니우스라는 교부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의 형제들은 마리아가 낳은 게 아니라 마리아의 남편이었던 요셉의 전처가 낳은 자식이다. 그래서 마리아는 실체적으로 젊었을 때 시집 온 게 아니라 80세가 되어졌을 때에 요셉에게 시집 왔다라고 얘기하던 그런 에피파누스와 같은 교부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교부였던 제롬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형제들이 성경에는 동생 이렇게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친형제라고 보지 않고 아마 사촌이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교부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터툴리안이라든가 여러 종교개혁자들은 이 46절과 48절에 47절을 삽입을 하면서 정확하게 마리아는 예수님을 낳을 때는 동정녀였지만 그 이후에는 요셉과 결혼 생활하면서 야고보와 유다와 같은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을 직접 낳았다라고 우리 개신교는 믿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이 46절과 50절의 중요한 의미는 예수님께서 지금 자신이 있던 곳에 문 밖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누가 내 진정한 가족이냐라는 이 질문을 하거든요. 거꾸로 해석하면 나에게는 진정한 가족이 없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거예요. 분명히 지금 육신의 가족은 찾아왔는데 누가 내 가족이냐고 예수님 반문한다는 것은 거꾸로 얘기하면 내 가족은 쉽지 않다. 누가 진정한 내 가족이 될 수 있냐라고 역으로 물으시는 거란 말이에요. 자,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가족들과 행복한 삶을 사셨나요? 가족들과 격리되어지고 떨어져서 고독한 삶을 사셨나요? 고독한 삶을 사셨거든요. 심지어 예수님의 친척들에게 버림받기도 합니다. 마가복음 3장 21절에 보다 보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막 귀신 들렸다고 공격을 하게 되니까 이 소식을 들었던 예수님의 친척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뭐라 그러냐면 그가 미쳤다라고 친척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간주해버려요. 수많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귀신 들려서 저런 능력이 나타나고 귀신이 쫓겨나기도 한다고 하면서 이 소문이 온 동네 퍼지게 되어지면서 가족들뿐만 아니라 친척들까지도 예수님 향해서 미쳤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버려버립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는 그 예수님을 뵀을 때에 천사를 통해서 수태고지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여러분 메시아와 그리스도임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 이야기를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 증거가 뭐냐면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이었던 야고보, 우리 나중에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야고보서를 썼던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 야고보 장로 같은 경우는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할 때까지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전혀 인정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심지어 그 친척들이 미쳤다고 했을 때에 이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도 그 무리에 있었을지도 몰라요. 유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경에 유다서라는 이 유다도 여러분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이란 말이에요. 그들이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기 직전까지는 예수님의 메시아됨을 전혀 인정하지 못했다. 결국은 뭘 말합니까? 그들 또한 예수님을 외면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수태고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 어느 누구에게도 알릴 수 없었던 그런 상황 가운데 점점 더 시간이 가면서 예수님은 고독하고 외로웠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한 예수님이 어떻게 외로웠느냐? 주변에는 여러분 3년 동안 공생애를 하면서 제자들, 가까이 하는 제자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대적했던 수많은 바리새인들, 종교의 지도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면서도 여러분 행복했나요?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에 예수님이 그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에 여러분 서 계셨을 때에 그 주변의 12 제자들 가운데 다 떠나가고 마지막 젊은 사도 요한만 남아 있었던 모습들. 그렇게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했던 베드로도 예수님께서 체포되시는 순간 닭 세 번 울기 전에 여러분 세 번 부인했던 이 베드로의 모습. 예수님은 사랑하고 말씀을 가르쳤고 같이 먹고 생활했던 제자들마저도 떠나게 되고 버림받는 고독을 맞이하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여러분 사회적으로 명망이 있고 존경받던 종교 권력자들, 바리새인들과 여러분 제사장들, 서기관들, 수많은 여러분 유대 사회의 종교 권력자들이 예수님을 저주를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여 죽으려고 음모를 꾸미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삶은 여러분 한평생 고독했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삶을 가만히 볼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여러분 패턴이나 모습과는 너무나 다릅니다. 예수님 분명히 하늘 보좌 권세를 내려놓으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가 선택한 삶은 가난한 마구간에서 태어났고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동네였던 갈릴리 나사렛에서 여러분 삶을 사셨고, 그리고 3년 동안 제자를 데리고 다니면서도 여러분 재산이나 여러분 물질이 있어서가 아니라 남한테 여러분 손을 빌려서 오히려 도움을 받고 제자들을 가르치며 돌아다녔던 전도 여행을 하셨단 말이에요. 돌아가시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집을 남긴 것도 아니에요. 재물을 남긴 것도 아니에요. 뭘 남긴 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남기셨어요. 심지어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들도 깃들 곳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지만 여러분 그는 명패 하나 남기지 않았고 명예도 없었고 권력도 없었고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루기 위해서 걸어가셨던 예수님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2000년도에 장신대 신대원을 들어가고 그 해에 서울 영락교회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템플턴 상을 받았던 한경직 목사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저희 장신대 교수님들하고 후배 목사님들이 그 남한산성에 조그만 오두막집을 짓고 살고 계셨던 한경직 목사님을 돌아가시기 전에 배웠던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한경직 목사님이 마지막 돌아가시기 직전에 후배 목사님들과 그 남한산성의 그 서울을 바라보면서 그 산에서 후배 목사님들에게 했던 이야기가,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였다는 겁니다. 노년의 목사님이 후배 목사님들에게 마지막 했던 말이 뭐냐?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저도 그 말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고, 과연 예수 믿는 것이 무엇일까? 목회자의 여러분 본분은 성도들에게 예수 잘 믿으라고 가르치는 여러분 역할 아닙니까? 그런데 그 노년의 목사님이 그 성도들을 가르쳐야 될 후배 목사들에게 다른 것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목회는 이런 것이다, 성도들은 이렇게 다뤄야 된다, 이가 아니라 목사들부터 예수 잘 믿으세요 그랬다는 거예요. 오늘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음성이 귓가에 생생하게 들리면서 과연 나는 성도들에게 예수 잘 믿으라고 가르치기 이전에 내 삶 스스로가 예수님처럼 살아가고 있는지, 예수를 잘 믿고 있는 삶인지 자꾸 뒤돌아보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남긴 것이 없었습니다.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집도 없었고 재물도 없었습니다. 그 모습에 비해서 제 안에는 너무나 사심이 많고 욕심이 많고 뭔가 내려놓지 못하는 움켜쥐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고, 이런 모습 가운데 과연 내가 예수를 잘 믿는 믿음인지, 이런 상태에서 내가 성도들에게 예수를 잘 믿으라고 하고 있는지. 여러분, 한국교회의 아픔은 여러분들의 문제가 아니라 목회자들의 문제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제가 나중에 생명 다 해서 마지막 숨을 거두기 직전에 저 또한 후배 목사들에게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정말 떳떳하게 예수 잘 믿으세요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목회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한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이 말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교회 잘 다녀라, 그게 전부가 아니라 예수 잘 믿어라. 과연 이것이 뭔가 오늘 고민할 수 있길 바라고, 우리도 여전히 예수님처럼 닮아가기 원하고 작은 예수가 되기 원한다고 기도하고 있지만 예수님처럼 사라져가지 못하고 있는 우리들의 이 연약함을 뭔가 뒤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사람보다 하나님을 의지하셨던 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그 제자들이 한자리 차지하기 위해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중심으로 나머지 제자들과 아웅다웅하고 있는 모습들, 나는 절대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거야 라고 다짐했던 베드로가 그 예수님을 쉽게 팽개쳤던 모습, 돈주머니를 차고 있었던 이 가룟 유다가 자기의 뜻대로 예수님이 움직여주지 않는다고 해서 대제사장 앞에 가서 은 30으로 팔아버렸던 가룟 유다의 모습, 여러분, 예수님이 그것을 몰랐을까요? 3년 동안 거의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제자들의 그러한 면면을 예수님께서 몰랐을까? 아니, 너무나 잘 아셨을 거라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한결같이 버리지 않고 데리고 다닐 수 있었던 것은 그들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여러분, 그들이 누구인지를 예수님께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그들을 의지하기보다는 성부 하나님을 의지했던 하나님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에게 여러분 기대하지 마십시오. 제가 목회 30년 가까이 하게 되면서 죄송한 얘기지만 가는 교회마다 새로운 목사님 오셨다, 새로운 전도사님 왔다, 막 처음에 그렇게 반겼던 분들이 여러분 딱 1년 지나잖아요. 돌변해버립니다. 너무나 신기한 법칙이에요. 이전에 목사님과 이전에 있던 상황에서는 이런저런 갈등이 있고 그렇게 못마땅하게 있다가 새로운 교역자가 오게 되면 탁 붙어서 뭔가 반기고 뭔가 또 잘하기도 하지만 여러분 딱 1년 지나십시오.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보여지면서 쉽게 등 돌리고 여러분 세상 사람들보다 못한 모습들이 교회 안에 곳곳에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런 일을 겪는 목회자는 어떤 마음이 들까? 또 여전히 아, 내가 사람을 의지했구나 하면서 사람에 대해서 실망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저야 우리 참 아름다운 게 좋은 교인들 만나서 아직까지 그런 경우는 못 겪었지만은 여러분, 이것이 목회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옆에 누군가 있는 동역자랄지라도 여러분, 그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언제나 그도 나에게 비수를 꽂을 수 있고 나에게 아픔을 선사할 수도 있겠고 나와 맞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그 사람에게 기대감을 갖는 순간 그 상처와 아픔을 이겨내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처와 아픔 때문에 또 교회를 옮기지만 또 다른 교회 가서도 그 아픔과 상처는 동일하게 받아요. 자, 여기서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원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베드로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너무나 잘 알고 계셨고, 나와 함께 잔에 손이 들어가는 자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12명이나 되면서 자기들 한자리 차지하겠다고 아웅다웅하는 그 미성숙한 모습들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기대하지 않으니까 제자들이 이런저런 모습을 보여도 실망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오직 예수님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의지했다 그랬는데, 히브리서 5장 7절에 보다 보면 예수님께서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하셨다. 제자들이 배신을 하고 제자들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들끼리 아웅다웅하고 있는 자리 차지하고 있는 그 모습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의지했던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앞에 가서 심한 눈물과 통곡으로 간구하셨더라. 여러분, 이 마음이 될 때에, 사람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을 때에 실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기대를 내려놓으면 실망도 사라지고 오히려 내 앞에 실수를 하거나 실망을 줬던 대상을 더 용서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은 어떠셨습니까? 베드로가 실수했어요. 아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지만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그 실수하는 인간, 나를 실망케 하는 인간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베드로가 회개할 때에 용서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내가 누군가 길을 가다가 나에게 돌을 던질 때 할지라도 그 돌을 던지는 사람에 대해서 저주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은 돌을 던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향해서 미안하다 사과할 때에 용서할 수 있는 넓은 아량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내용이 뭐냐? 예수님의 가족들이 지금 문 밖에 서 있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 옆으로 같이 있는 거예요. 자, 이것은 유대 사회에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누가 내 가족이냐고 물어봤는데 이것은 유대 사회의 파격적인 표현이거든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혈통이 얼마나 유대인들에게 자랑스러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의 혈통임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은 이삭과 야곱의 혈통이 아니었던 이스마엘은 여러분 저주했단 말이에요. 그만큼 유대인들을 각별했어요, 자기의 혈통에 대해서. 그런데 자기들이 정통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혈연을 너무나 중요하게 여겼던 문화 속에 예수님께서는 이 혈연 가족이었던 마리아와 예수님의 동생을 향해서 누가 내 가족인데 하면서 반문을 한다는 것은 여러분 파격적인 얘기거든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진정한 나의 가족의 기준이 뭐냐라고 50절 얘기하고 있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라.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해요. 지금 예수님의 가족들은 문 밖에 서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을 듣고 있던 수많은 무리들은 지금 내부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예수님이 내 가족의 진정한 기준은 혈연 중심의 가족이 진정한 가족이 아니라 50절에 나와 있듯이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여러분, 교회 안에 등록 교인이라고 해서 소속 교인이라고 해서 다 가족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미쳤다고 했던 수많은 친척들, 가족들, 그들은 문 밖에 서 있는 가족이었는데 예수님의 말은 그들은 내 진정 가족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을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이 내부 안에 있는, 내 옆에 있는 자들이 진정한 가족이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교회 공동체가 가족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족을 꿈꾼다 할지라도 교회 안에는 여러분 손님과 같은 존재가 있을 수 있고 진정한 가족 같은 교회 성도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물어보십시오. 여러분은 참 아름다운 교회 손님입니까? 가족입니까? 교회 안에도 예수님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하나님 뜻이 뭔지 모른 채 손님처럼 존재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준이 뭡니까? 내 뜻이 아니라, 내 혈연관계가 아니라, 내 인맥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가족이니라. 오래 같은 식구였다고, 같은 교회의 공동체였다고 여러분 가족 아니에요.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가족이니라. 참 아름다운 교회를 향해서 가고자 하는 비전, 여러분 그 비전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순종하려고 하고 믿음으로 서 있는 사람들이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여러분 손님으로 있지 마십시오. 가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믿음으로 순종하려고 하는 자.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결론 짓겠습니다. 오늘날 여러분 교회는 어떤 가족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오늘 자신에게 여러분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주님의 가족으로 참 아름다운 교회에 살고 있는가? 아니면 손님으로 그저 나 혼자 개인주의적인 신앙으로 내 뜻이 우선이고 내 생각이 우선이며 왔다 갔다 하는 개인주의적인 신앙으로 손님처럼 지내고 있는가? 오늘 교회는 수많은 프로그램과 여러분 모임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주님 보시기에 참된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영적 가족 공동체가 될 때 그 교회가 진짜 교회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앉아있다고 가족이 아니에요. 이 교회 10년, 20년 있다고 해서 가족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가족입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사람이 많이 모이고 뭐 이런저런 은사가 있는 것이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예수님의 가족이다.
교회는 여러분 분명해야 됩니다. 각자 도생으로 여러분 각자의 생각이 옳고 각자가 기대하는 것이 달라서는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뭐라 그럽니까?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뜻으로 하나가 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될 때에 교회 공동체가 되고 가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항존직 신청하시는 분들 여기 계시지만 명심하십시오. 가족이 돼야 항존직이 될 수 있고 손님인 사람은 항존직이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판단하십시오. 이 사람이 우리 가족인가 손님인가 분별하십시오. 손님이 여러분 항존직 되는 순간 교회는 시끄러워집니다. 우리 안에는 이 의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가 갖고 있는 감정대로, 내가 갖고 있는 그런 이런저런 경험대로가 아니라 참 아름다운 교회를 통해서 주신 그 비전을 갖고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같이 행하는 자가 가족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으시기 바라고, 그러한 직분자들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참 아름다운 교회가 2025년도 너무나 중요한 타임인데, 죄송한 얘기지만 여러분, 교인이 여러분 진정한 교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착하다고 여러분 교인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사람 중에서 착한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은 부족하고 연약하고 허물이 많아도, 때로는 성깔이 있고 뭔가 모난 부분이 있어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자기를 낮추고 복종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자를 더 어여삐 여기십니다. 그런 자가 여러분 항존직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 안에 세워진 기준이 있어요. 아무리 내 기준에 마음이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순복할 줄 알고 복종하는 사람이 항존직이 돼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그 준비가 되어져 있는 사람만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2주 반 뒤에는 중요한 이제 일꾼들을 세우는데, 바라기는 생각 없이 여러분 찍지 마시기 바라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 공동체의 가족으로 세울 수 있는 귀한 일꾼이 누구인지를 분별하기 바라고, 또 안 됐다 할지라도 서운해하거나 상심하지 마시고, 아, 내가 아직까지 준비가 덜 됐구나라고 여러분 인정할 줄 아는 그런 겸손의 미덕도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아름다운 교회는 오늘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 앞으로 20년, 50년, 100년 주님 오실 그날까지 건강한 교회를 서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2025년도에 맺어야 될 첫 단추가 너무나 중요한데, 여러분 이것이 잘못 깨어지는 순간 한순간에 여러분 나락으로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기 바라고, 오늘 이 말씀처럼 누가 내 가족인가 물었던 예수님의 질문 앞에 곰곰이 묵상해보고 나 또한 진정한 가족인가 손님인가 답을 할 수 아는 우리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